와! 할로윈! 할로! 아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할로윈 분장해야 돼.
근데 내가 분장을 안 해도 무서운 얼굴이긴 해. 썩은 내 피부 때문에 그 누구에게도 내 여드름과 여드름 자국을 보여줄 수 없다는 거기.
잠만! 루나 컨실러로 환생해버려.
컨실러를 이렇게 사는데
오리가 따라온다.
피부로 인한 스트레스를 커여운 베베더오리에게 풀어버리겠기.
자, 이제 들어가자.
컨실 블렌더 일 호 색상. 이게 이 호 색상임. 내가 일 호 클리어 커버로 잡티 잡는 차력쇼 한번 해볼게. 다크서클은 미디움 피치가 잡을 건데
혹시 주황색만 얹으면 동그러오니?
섞어 섞어 섞어. 난 퓨어 브라이트랑 섞었어. 코 붉은기는 그린으로 잡아. 지긋지긋한 여드름은 피부 색상과 잘 맞는 톤으로 커버해줘. 컨실러가 둥둥 뜬다고? 루나가 만든 붓이 밀착시켜주기. 이제 들뜸 말고 밀착만 당하시기.
잠만요. 미쳤지? 귀엽지? 오며들었나봐. 여기 네 피부색이 없을 것 같아?
지금부터 파데 대용으로 팁 컨실러 사용할 거예요. 네.
밀착 커버력 촉촉함 셋 다 되니깐요.
진한 트러블 위에 한 번 더 얹어. 촉촉한 제형 맞아. 파데 프리도 맞아.
들뜸과 텁텁함 하나도 없어.
트러블 심한 날 루나 컨실러에게 한번 맡겨봐.
올영에서 먼저 런칭하는데 내일 불프 세일까지 열린다. 팁 컨실러는 내일 딱 하루만 어떻게니까 품절되기 전에 네가 사.
우리가 또.